구독, 좋아요. 음, 맛있다. 아, 라밍아 잘 좀 하자.
네?
잘 좀 하자고.
스키요. 님 따라가다 죽었거든요.
<laughs> 제 핑계를 대신다? 오케이 오케이. 목소리요? 라밍이 목소리? 라밍이 목소리 귀엽지. 라밍아, 나 말고 내가 좋아하는 오빠 부를 때 어떻게 오빠 불러?
나 오빠라고 부르는 사람 별로 없어.
아, 그래?
오빠 같은 사람한테만 오빠, 오빠라고 불러.
나머지 그럼 다른 사람한테 그냥 야라 불러? 반말해?
응.
싸가지가 존나 없네.
<laughs>
<laughs> 싸가지가 이 새끼 인성 왜 이래? 나한테 정신교육 좀 받자 다시 한번. 내가 네 친오빠랑 임마 동갑인데 말이야. 당연히 오빠라고 불러야지. <laughs> 어디서 반말 칙칙하고 말이야. 어!
으, 개꼰대.
<laughs> 아, 나도 나도 방송상 이러는 거지.
음, 네 명. 잠깐만, 혼자고 있어봐.
내가 내가 싸워 내가 싸워 내가 싸도.
아씨.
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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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아, 뭐야. 나이스. 엠피 파이브가 좋아? 우지가 좋아?
엠피 파이브 왜 이렇게 크게 얘기하는데? <laughs>
<laughs>
엠피 파이브에 뭐 있어? 엠피 파이브가 좋아. <laughs> 아니 씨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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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가 더 좋아?
난 네가 더 좋아.
아니 빨리 빨리 빨리.
<laughs> 네가 좋아.
아 빨리!
너무 좋아. 내가 쏜다 이 새끼야. 내 앞에 컴퓨터 인척. 내 바로 앞에 있다. 가면 계단 내려 바로 있어.
계단 내려가면 바로 있다고?
하나 하나 어디 갔지? 친구 친구도 아직 있을 듯? 조심. 아 왔다 왔다 라미야. 저기 계단으로 올라왔다 라미야. 여기 여기 가, 가운데 계단.
와 씨, 나는 사람 사람 머리도 못 봤어.
못 봐, 못 봐, 못 보지, 못 보지, 안 되지, 안 되지. <clears throat> 여기 집에 들어갔나 보다 이거.
앞에 사운드 있다. 내 앞에 사람?
또 있어?
어. 내 건물 일 층 쪽에 있거든, 조심.
아.
네, 끝, 얘 끝. 그러니까 얘 위에, 위에 소리 난 줄 알았나봐. <laughs>
와!
어디?
이건 뒤쪽인데, 이백오 쪽?
너 어디서 죽었냐? 너 어디야, 지금? 너 건물 아니야, 지금?
어, 나 일 층에 있어.
가만히 있어봐. 나 기절했다. 일 층 어떻게 내려가, 도대체?
들어왔어. 들어왔어, 일 층.
아, 여기 어디야? 길.
어, 올라간다. 이 층에 있어.
아, 알아, 알아. 일로 와봐. 움직이지 말고. 아까.
아이, 진짜, 씨, 나만 아, 아, 진짜라고 했어.
아, 씨발? 죽었다. <laughs> 쌍욕한 거 아니지, 하나도? <laughs> 나 라밍 쌍욕한 줄 알잖아. 어. <laughs>
징어별자리 별표 섀도우준 별풍선 열두 개 선물.
에.
정력일성.
번개호. <laughs> 제일형. 병력일성!
깜짝이야, 씨. <laughs>
아, 오랜만에 하네. 이거 아직, 나 이거 아직 안 없앴구나.
키키키키키키.
아, 아이씨에이. 어? 뒤져? 쳐다보지 마. 어우. 까불면 안 되겠다. 나 아직도 보고 있는 거야? 어, 아직도 보고 있어. 어어어, 라면 살려줘. 어. 좀 이상한데?
어, 있다.
야, 이거 얘네 붙인다, 우리한테. 라면 가야겠다. 차가 없으니까 뛰어갑시다.
음.
와, 원, 너무 도로인데? <laughs> 우리 여기 폐우수 들어가서 존버하고 있을래? 어, 아래 싸운다. 너무 참전 마렵잖아, 이거.
나 근접 싸움 하고 싶어. 그냥 코앞에서 싸우고 싶어.
여기 코앞에 집에 있네. 야, 오른쪽 라맹아.
그러니까, 저, 어, 하나,
일 번. 기절. 뭐? 하나. <laughs>
하나, 둘, 셋 하면 셋이!
아, 아, 나이스, 나이스.
집 쪽에도 있다, 라미야 얘. 일 번 쪽.
어디선가 차 소리가 들리는데?
뒤에, 뒤에, 뒤에. 길, 메인 도로. 아, 샷 밟아.
아, 어차피 죽을 거 나한테 죽었지.
내렸, 내렸다.
아,
야, 이거 버그야, 버그. 들어갔다, 뒤로, 뒤로. 얘 친구, 친구 없다? 얘 혼자 온 거야. 와, 라미야 푸시해봐. 와봐. 건물 안에? 오른쪽 사운드.
잠깐만, 쟤 왜 나만 때렸어?
<laughs> 그니까.
개어이가 없네.
<laughs>
왜 그러지?
나는 괜찮은데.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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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미야, 이거 뭐야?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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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아니, 이거 뭐야, 이거? 뭐야, 이거? 지금 일 번? 왜 이렇게 할게? 아, 앞에 하나 더 가까운데. 바로 앞에 바위 조심, 일 번. 나이스.
아, 아, 응.
잡았어, 잡았어? 야, 보급 뒤에, 보급 뒤에, 일 번. 라미야, 스르르 먹어.
어, 얘 여기로 뛰, 뛰었, 뛰었, 뛰었다.
어, 라미야, 스르르 먹어, 스르르 먹어. 아, 이거 앞으로 가야 되는데? 어, 저기 한 명 끝났다. 라미야, 일로 와봐. 타 쪽에 사람, 내 앞에, 앞에. 일 번 쪽? 일 번 쪽 두 명? 쟤 바위 뒤에 보여?
어.
가는 중, 가는 중.
아,
끝난 거 같은데? 바위 뒤에. 내 좀 붙어봐. 아니면 저 위에서 쏴서 죽었을 수도 있겠다. 나 핵쟁이 같은 새끼들 저거. 어, 죽었다. 차에 치였다.
응.
지금 딱 요 핑에 있을 거든 애들? 일 번 쪽? 오른쪽 하나 돈다. 백오십 도 지금. 나무. 개피다 쟤. 내려왔다. 일 번.
아니, 더 올라가면 안 될 것 같아.
어, 거기 있어. 그냥 거기 있어도 돼. 그리고 바로 아래 사운드? 내 앞에. 천천히 해. 연막 안에 있어 아직. 앞에. 그 nice. 아, last 일 번, last 일 번. 지지.
Nice!
Come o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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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ome on.